네, 제가 실장님을 한 여덟 명 정도를 지금까지 함께 해왔어요. 그런데 보면은 한 분 한 분 뽑을 때마다 한 이삼십 명 정도를 면접을 보거든요. 근데 그 면접을 보다 보면은 좀 안타까운 사례들이 조금 발생해요. 주로 어떤 경우가 그러냐면, 이제 면접을 보러 온 사람들의 이제 자기만의 특징들이 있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 강하게 어필이 안 되고 또 자기의 강점이 이렇게 딱 드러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면접 보고 이제 우리하고 인연은 안 됐지만 앞으로 면접 볼 때는 어떻게 하시라 이런 좀 얘기를 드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고마워들 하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우리가 실장님들 면접 볼 때 어떻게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어필하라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면접 볼 때 안타까운 점 있어요. 저 면접 보신 분 중에 육십오 세 여자분이 면접을 보신 적이 있어요. 네, 저보다 연세가 한참 많으셔서 거의 이모뻘이신데, 근데 그분이 면접을 보시면서, 저도 사실 지금 스마트폰 이렇게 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분들도 눈이 침침하실 거 아니에요, 저보단 더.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떤 거를 시킬 때 그분들한테 편하게 시킬 수 있느냐, 그게 잘 안 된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실장님들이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 아무래도 경력이 있기 전에는 좀 하기가 어렵고요. 육십오 세 정도 이제 나이가 진짜 그 정도까지 들었다 그러면 그때는 아무래도 개업을 하시는 게 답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한테 주고 싶었던 건 그거예요. 다들 누구나 자신만의 장점이 있어요. 그들이 걸어온 길이 있고 또 그들이 잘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무작정 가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그냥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누군가는 대표님하고 실장님하고 이게 손발이 잘 맞으려면 대표님이 잘하는 것을 실장님이 잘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대표님이 못하는 걸 실장님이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쩌면 가-, 자신의 그 강점들을 강화해서 더 키워줄 수 있다면 그게 어쩌면 메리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예, 얘기해봤습니다.
네, 중개사 자격증 취득하고 실장으로 취직하기가 썩 쉽지가 않은 이유가 사실은 중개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쩌면 영업에 좀 가깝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 근로소득을 주로 받으시던 분들은 영업보다는 아무래도 자기 하던 업무에 맞춰서 근로소득을 받거나 그랬을 건데, 영업을 해야 되는 거는 어쩌면 실적이 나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실적이란 게 사실 영업에 잘 맞는 사람 아니면 쉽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다 잘할 필요가 없어요. 실장님도 다 잘할 필요가 없고요. 대표님들도 반대로 다 잘할 필요가 없어요. 실장님은 대표님이 못하는 부분을 채워주면 되는 거고요. 대표님들은 자신이 못하는 걸 잘하는 실장님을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강점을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는 것, 그게 취업의 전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소공TV 운영할 방향은요, 어, 중개사 실장님들이 이제 더욱더 필요한 소속공인중개사로서 필요한 역량과 자질 이런 것들을 좀 더 알려드리고 또 정보를 드림으로써 좀 교육을 시키고 싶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자신의 잘하는 거 분명히 있어요. 그것들을 더욱더 강화시켜서 누가 봐도 뽑고 싶은 실장님, 어떤 대표님이 와도 아, 이런 실장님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실장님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면서 그런 방향으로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소공TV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할 거고요. 그렇게 갔을 때, 아, 여러분들, 실장님들, 특히 삼십이 회 공인중개사 지금 합격하신 분들 계시죠? 네, 그분들, 그분들이 이거 보고 취업의 문이 많이 열리고 또 취업할 수 있는 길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소공TV 박병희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